구독을 통해 매주 새로운 내용을 받아보세요. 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지난 일월 이후와는 상황이 달라진 세계 주식시장. 지난 시월 십삼일 이후 세계 주식시장에서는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움직임이 시작되었다고 하였다. 다만 새로운 상승 과정이 시작되었다고 하여도 이천이십 년 삼월 하순과 같은 형태의 빠르고 강한 상승 과정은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다. 빠르고 강한 상승 과정이 발생할 경우 물가 상승세는 재차 급등세로 전환되면서 세계 경제를 감당할 수 없는 깊은 수렁으로 몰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세계 주식시장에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상승 시도는 시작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물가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조심스런 행보로 나아갈 수밖에 없게 된 것이다. 주식시장에서 전체 지수 기준으로 백 퍼센트를 넘어서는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려면 유동성장세의 성격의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거나 상승구도에 속하는 종목 중심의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는 두 가지 방식을 취할 수 있다. 이천구 년 삼월 이후 세계 주식시장에 발생한 백 퍼센트를 넘어서는 상승 과정이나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세계 주식시장에 발생한 백 퍼센트를 넘어서는 상승 과정은 모두 유동성장세의 성격을 지니고 있다. 유동성장세는 기업의 내재가치에 비하여 주가 수준이 지나치게 낮게 평가되어 있을 적에 시중의 부동자금을 일시적으로 주식시장에 대거 유입시켜 발생하는 일회성 큰 장이다. 이 경우 시장에 속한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세에 가담함으로 주식시장의 상승 과정이 경기회복에 큰 힘을 실어주는 역할을 하지만 물가 상승을 강하게 부추기는 역할도 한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후의 가파른 물가 상승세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발생한 유동성장세가 결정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볼 수 있다. 현재의 세계 경제의 상황은 물가 상승세를 부추길 수 있는 유동성장세는 더 이상 만들어낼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 현재의 위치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큰 장은 이미 구축된 상승구도를 가동시켜 이들 종목군 중심으로 전체 지수를 백 퍼센트 넘어서는 상승 과정을 유도하는 것이다. 상승구도의 중심축을 이끌어 나아가는 종목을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워 큰 장을 만들어낼 경우 상승의 초기 과정에서는 그동안의 하락 과정에서 낙폭이 큰 종목들도 동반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어 있다. 단순히 낙폭이 큰 종목의 상승세는 반등 성격을 지니고 있어 일정폭 상승하면 추가 상승을 힘들어하고 결국 상승세를 멈추고 상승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려고 한다.
그렇지만 상승 구도를 이끌어 나아가는 종목은 큰 장을 만들어내는 일 단계 과정에서 주변 종목들을 강한 동반 상승세로 유도하기 위해 지배력을 확보 가능한 시장 위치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 그리고 이런 위치를 확보하고 난 후 이를 뚫고 올라서 본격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게 된다. 현재 세계 주식시장에서는 두 개의 상승 구도가 존재하고 있다. 애플을 중심으로 하는 기술주의 상승 구도이다. 애플은 이천구 년 삼월 발생한 유동성장세의 흐름에서 향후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후의 상승 과정을 통하여 본격적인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하순까지 나스닥 시장을 추세적인 상승세로 유도한 바 있다. 이런 기술주의 상승 구도가 아직은 살아있는 상태이다. 기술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애플의 경우 현재 위치에서도 최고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는 것이 어렵지 않은 상태에 놓여 있다. 기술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애플이 이와 같이 강하게 버텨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에 대하여 따로 한번 상세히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기술주를 전면에 내세워 큰 장을 만들어내려는 의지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니다. 향후 세계 경제가 이천이십 년 삼월과 같이 아주 급박한 상황에 몰리게 될 경우 기술주의 상승 구도로 위기를 벗어나고자 마지막 상승수단으로 남겨놓았을 가능성이 높다. 세계 경제가 극한 위기로 몰리지 않는 한 기술주의 상승 구도를 다시 가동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것이다. 현재 세계 주식시장에서는 기술주의 상승 구도를 대신할 수 있는 상승 구도가 구축된 상태다. 이천구 년 삼월에 발생한 유동성 장세의 흐름에서 애플이 향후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겠다고 강력한 의지를 드러낸 것과 마찬가지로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의 유동성 장세에서 도요타 자동차와 골드만삭스는 향후 추세적인 상승세로 나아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이들 종목이 향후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갈 경우 세계 주식시장에서 이와 관련된 상승 구도에 속하는 중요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게 된다. 전체 지수든 종목이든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어렵지 한번 잡게 되면 추세적인 한계에 봉착할 때까지 끊임없이 상승세를 이어가게 된다. 현재 위치에서 세계 주식시장의 백 퍼센트를 넘어서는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려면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의 상승 과정을 통하여 구축된 상승 구도를 가동시킬 수밖에 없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이다. 해당 상승 구도를 이끌어 나아갈 종목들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의 상승 과정을 통하여 추세적인 상승 의지를 드러냈고 지난 일월 이후의 하락 과정에서도 추세적인 상승 의지는 흔들림이 없었다. 그리고 지난 시월 십삼일 세계 주식시장에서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작용하는 시기에서도 미국의 대형 금융주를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골드만삭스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은 의미 있는 상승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이들 종목군이 상승 구도를 본격 가동시키려고 하면 큰 장을 만들어내는 일 단계 상승 과정에서 이천이십일 년의 최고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였다. 도요타 자동차든 골드만삭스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세 종목 가운데 어느 한 종목이라도 이 위치에 도달하면 상승 구도를 가동시킬 수 있는 준비를 갖추게 되는 것이다. 현재는 세 종목 가운데 골드만삭스가 가장 앞선 모습인데 세 종목 가운데 어느 한 종목이라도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게 되면 자동차 관련주가 금융주의 상승구도 전체가 시차를 두고 본격 가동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이런 점에서 현재 앞선 행보를 보여주거나 다소 처진 행보를 보여주는 것에 대하여 의식할 필요는 없다. 중요한 것은 어느 한 종목이라도 이십일 년 최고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는 것이다. 다만 현재의 주식시장의 상승 과정이 물가 상승세에 부담을 가지 않은 행보를 상당 기간 지속해야 한다는 점에서 이 위치까지 도달하는데 제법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있다. 지난 십일월 십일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하고 난 후 폭등세가 발생하였지만 최근까지 조정 국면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이런 점을 의식한 행보로 볼 수 있다. 물가에 미치는 영향을 감안하면 잘하고 있는 행보인 것이다. 주식시장의 상승 과정이 물가 상승세의 부담으로 작용한다고 판단이 들면 이런 모습은 향후에도 반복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진행 속도는 더딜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이미 시장 내면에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기 위한 상승 시도는 시작한 만큼 시장은 지난 일월 이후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지난 일월 이후의 경우 하락 과정을 멈추고 일시적으로 돌려세웠지만 이후 계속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것을 반복하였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좀처럼 밀려나지 않으려 하고 제법 큰 폭으로 밀려나더라도 이후 더 강한 모습으로 다시 고점을 넘어서는 모습을 반복하면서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갖고 시장 흐름을 지켜봐야 하겠다.